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대한민국의 명운이 걸린 지방선거를 준비하고자 하는 총괄기획단 위원장을 어, 맡겨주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또 함께해 주신 위원님 여러분들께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함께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는 대한민국 명운이 걸려 있습니다. 왜냐? 이재명 정부의 지난 어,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이재명 정부는 한마디로 대한민국 기본 질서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검찰 해체, 사법 파괴, 의회 독재, 기본 질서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세 협상의 실패, 그리고 국가정보관리원의 화재, 이런 것을 비춰보면 대한민국 국가의 중요한 자산을 파멸시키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또한 대한민국 국민과 그리고 대한민국의 안전과 치안을 위협하면서 대한민국 국민을 한마디로 국민의 삶의 안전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지방선거는 정말 꼭 이겨서 대한민국과 국민을 지켜야 되는 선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 사실은 내년이 일, 정권 출범 후 일 년 있다 치러지는 선거라서 정권 심판이란 말이 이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을 많이 했었지만 정말 정권 심판의 선거가 될 수밖에 없다. 지금처럼 기본 질서를 파괴하고 국민의 삶을, 어, 삶의 안전을 파멸로 몰아가고 있는 이 정권에 대한 정권 심판의 선거, 어, 이것을 잘 치루어서 우리 국민의 힘이 국민 구하기, 민생 구하기, 그리고 안전 지키기의 선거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한, 우리가 한 세 개 분과로 나눠서 하려고 하는데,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훌륭한 인재를 모아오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닫힌 정당이 아니라 열린 정당이 될 수 있도록 이 인재가 구름같이 모일 수 있는 그런 공천 시스템의 대강을 꼭 만들어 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정책은 손에 잡히는 결국 민생뿐만 아니라 안전까지도 우리가 잘 챙길 수 있는 그런 정책 만들어 가겠다는 말씀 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후보 혼자 뛰는 선거가 아니라 후보가 세워지면 중앙당과 시도당이 정말 모든 서포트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이번에 한번 잘 만들어 보겠다는 약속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한 석 달 정도 하면 되는 건가요? 석 달 정도에 꼭 좋은 성과 만들어내겠다는 약속 드리겠습니다.